정말 너무 행복하고요. 저처럼 피부 이렇게 고민 있으신 분들한테 게리종 정말 추천드립니다. 게리종 최고! 네, 저는 경기도 시흥시에 살고 있는 이십 대 남자입니다. 제가 평소에 피부에 고민이 많이 있었는데 좀 이 치료를 받으면 피부가 좀 나아질까 해서 한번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친구가 게리종 이거 한번 받아봤는데 효과가 좋다 해서 저도 한번 받아보라고 권유를 해줘가지고 저도 한번 받아보려고 왔습니다. 쪽에 여드름이랑 양쪽 볼에 흉터, 빨갛게 올라온 흉터가 지금 제 고민입니다. 어릴 때부터 피부가 좀 안 좋아서 흉터 같은 게 많이 생겼는데 그래도 남들처럼 평범하게 깔끔한 피부를 갖고 싶습니다.
We enjoyed life. We were wild and young. We were wild and young. We loved all night. Never growing up. Never growing up. Oh baby, you forgot about me, but I won't forget you. You said that you love me. I know it was not true. I've been feeling something. Maybe it's the way you. Oh baby, you forgot about me, but I won't forget you. You said that you love me. I know it was not true. I've been feeling something. Maybe it's the
네, 게리종 관리 받으면서 주변에서 뭐 피부에 뭐 많이 했냐, 관리 열심히 받는 것 같다, 많이 인상이 좋아졌다는 말을 많이 듣고 요즘 살고 있고요. 일단 흉터가 많이 사라지고 피부 톤이 일단 밝아, 밝아져서 뭐 남자인 친구들은 뭐 비비 바르냐고 할 정도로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음.
처음에 게리종 관리 받기 시작했을 때 피부가 바로 좋아진다는 느낌보다 약간 몸이 건강해진다는 느낌 받아서 그게 일단 처음엔 좋았는데 계속 관리 받기 시작하다 보니까 피부가 확실히 거울 보면서 느낄 정도로 피부가 일단 약간 하얘지는 것도 있는 것 같고 흉터가 막 사라지는 게 점점 보이니까 받으면서 정말 받기 잘하고 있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제가 그동안 피부과를 한 오 년 정도 다니면서 피부가 도통 나아질 기미가 안 보여서 이제 포기, 피부에 대해서 어느 정도 포기한 상태였는데 게리종을 받고 나서 피부에 자신감이 정말 많아져서 요즘 정말 너무 행복하고요. 저처럼 피부 이렇게 고민 있으신 분들한테 게리종 정말 추천드립니다. 네, 게리종 최고!